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신차급 컨디션의 신차급으로 갖고 왔습니다. 제 옆에 보이는 생소로운 시트로엥의 C 파이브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신차가의 절반 가격으로 뚝 떨어진 가성비 SUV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옵션도 너무나 좋아요. 차간거리도 조절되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시면 애플 카플레이, 뭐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썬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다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내용도 너무나 좋습니다. 이 차량 놓치시면 굉장히 후회할 건데요. 간단한 스펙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트로엥의 C 파이브 에어크로스 일 점 오 BlueHDi 샤인 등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고요. 연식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 십이월 등록이 됐고 이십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완전 무사고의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이 차량 보증도 살아있는 차량인데요. 가격이 미쳤습니다. 가격 이천이백만 원에 이십일 년식 차량 그냥 가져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상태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독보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근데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운 이미지이기 때문에 누구나도 좋아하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본네트, 그리고 그릴, 그리고 범퍼 너무나 깔끔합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일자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입체적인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카메라가 있는데요. 이 차량 around view 기능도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이 차량 운전하기 굉장히 편한 차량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엄청나게 좋아한다는 거 강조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앞범퍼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잔유량 같은 경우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 컨디션 같은 경우는 생활감은 조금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 외판 상태 뒤로 가면서 확인을 하고 있는데 역시 연식이 뭐 이십일 년식인데 뭐 하자 잡을 게 있을까요? 너무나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 측면부도 위쪽에는 이렇게 블랙 디자인과 그리고 아래쪽에는 가니쉬에 포인트만 줬을 뿐인데도 디자인적으로 너무나 미래지향적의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roof rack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손잡이 쪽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랑 동일하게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같은 경우도 뒤쪽엔 생활감만 조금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그냥 바로 후면부 넘어오실 건데요. 후면부 디자인이 굉장히 이쁜 차량이에요. 입체적으로 이 후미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야간시에 봤을 땐 되게 귀염뽀짝하다 이런 느낌을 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 후미등, 뒷범퍼 깔끔하고요. 뒷범퍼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SUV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컨디션도 뭐 말할 필요 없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레저 다니기에도 굉장히 편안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닫으실 땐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닫을 수 있고요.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는 들어왔습니다. 실내 디자인이 정말 미래지향적인 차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되게 독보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 일단 시트부터 만나보시면 시트 자체도 이렇게 남들과는 좀 다른 차별화를 갖고 있는 이 시트 포지션 자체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도 너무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탑승을 했고요. 시동 같은 경우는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시동 걸었는데요. 정말 놀랐습니다. 이 차량은 휘발유 엔진이 아닌 디젤 차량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실내로 들어오는 소리 잡소음 하나 없고요. 지금 엔진이 엄청 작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조금 이따 들어보실게요. 자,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풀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이만 팔백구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와, 정말 미쳤습니다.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앙부로는 트립 컨트롤과 이쪽에 핸즈 프리 기능이 있고요. 핸들 좌측에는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데 저 뒤쪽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기능과 그리고 핸들 조향까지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중앙부 보시면은 중앙부 굉장히 멋있는데요. 자, 안쪽에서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미러 링크 기능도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후방 카메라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잘 나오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가이드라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측에 보시면 around view 기능이 있는데요. 지금 앞하고 뒤는 실시간으로 그냥 바로 카메라가 확인을 하지만 사이드 쪽으로는 이렇게 뒤로 가면서 실시간으로 캡처를 해서 운전자에게 보여주는 신기한 around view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간단한 수납 공간처럼 보이시겠지만 무선 충전 패드가 탑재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과 그립 컨트롤 있고요. 간단한 수납 공간과 전자식 기어봉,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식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컵 홀더 두 개와 armrest는 양문형 armrest 있고요. 안쪽에 제 팔이 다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깊숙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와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엔 선루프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 선루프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 좋은 차량이고요. 선루프 잡소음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일 열 만나보셨는데요. 뭐 상태 말할 필요가 있나요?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가격은 차값에 반값이 떨어졌다는 거, 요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열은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뭐 딱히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탑승을 했고요. 지금 공간 같은 경우는 헤드룸이라든지 legroom 좁아 보일 수 있어요. 이 시트를 완전히 뒤에 끝까지 넘어와서 이 시트 자체도 뒤로 넘겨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무릎 공간이 크게 부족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좌석을 좀 편안하게 하셔도 굉장히 뒷좌석은 여유롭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중앙부로는 송풍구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시트로엥 씨 파이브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이 차량 생소할 수도 있어요. 그치만 이런 게 중고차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굉장히 옵션도 좋고요. 남들이 안 타는 차를 내가 탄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 차량 이천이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서 엔진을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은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엔진은 들으신 것처럼 천오백 씨씨라고는 정말 믿어 의심치 않을 정도로 너무나 정숙하고 부드러운 엔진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